오늘 영상 주제 힌트, 이 노래입니다. 맞춰보세요.
가을이 오면.
가을이 오면은 정말 심경의 변화가 많죠? 저는 그중에 제일 큰 게 뭔가 꾸미고 싶은 욕구가 정말 많이 샘솟아요. 뭐 옷을 진짜 미친 듯이 사기도 하고 막 화장품도 가을에 맞는 거 막 다 바꾸고 막 이러잖아요. 제 화장대를 약간 싹 갈아엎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요즘에 새롭게 잘 쓰고 있는 저의 뷰티템들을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려고 해요. 색조도 있고 뭐 기초 케어 제품도 있고 헤어, 바디 약간 이런 계열 제품도 다 가져왔거든요. 근데 또 중요한 건 오늘 정말 정말 역대급 할인가로 제가 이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거든요. 그리고 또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민휘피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쿠폰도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품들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여러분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만약에 또 마음에 드시는 제품들이 있다면 할인 쿠폰을 꼭 받으셔가지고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냐? 바로바로 롯데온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롯데온에서 지금 역대급 파티를 벌였어요. 축제를 벌이신 거예요. 이 영상이 올라가는 9월 8일부터 14일까지 롯데온에서 엄청 크게 뷰세라라는 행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진짜 타 플랫폼에 대비해서 구성도 좋고 할인율도 좋고 사은품 주는 그런 것도 되게 엄청 빵빵하게 이벤트를 하신단 말이에요. 언니 영상을 보면 너무 좋은데 돈을 너무 많이 쓴다, 내 지갑이 자꾸 남아나질 않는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실 때가 있거든요. 이런 할인 이벤트나 뭔가 사은품 막 이벤트 주고 하시면은 저도 너무 좋아요. 구독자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뭐 해드릴 수 있는 마음이 들어가지고 롯데온을 꼭 주목하시고요. 저희 구독자 이벤트도 열어주신다고 했어요. 제가 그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꼭 이벤트도 참여하셔가지고 이거 다 본품 드리는 이벤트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꼭 받아가세요. 개인적으로 이제 롯데온 어플을 좀 좋아하는 게 저는 이제 포인트 모으는 게 몇 개 없어요. <laughs> 또 유일하게 롯데 포인트는 좀 열심히 모읍니다. 그런 게 은근히 쏠쏠한 거 아시죠? 그런 포인트 나중에 다 현금으로 쓸 수 있다고요. 이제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한가득 있어요. 얼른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 일단 첫 번째로는 색조템인데요. 짠! 제가 또 엄청난 이 동네? 이 구역의 블러셔 사랑녀 아니겠습니까? 블러셔가 많은데 왜 자꾸 이렇게 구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제품은 여러분 이미 좀 솔직히 너무 유명해서 아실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요 디어달리아의 리퀴드 블러셔예요, 여러분. 특히 디어달리아는 요 블러셔 맛집으로 진짜 유명한데 제가 이 제품을 옛날부터 유명한 거 당연히 알고 있었죠. 제가 화장품 좋아하는 애인데. 근데 이게 너무 유명하다고 하니까 괜히 안 써보고 싶은 그럼 나의 청개구리 심보가 발동을 해가지고 이거를 안 써봤어요. 근데 제가 몇 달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볼이 너무 예쁜 거예요. 속광 뭐냐고 했더니 블러셔를 바른 거래요. 근데 엄청 은은하게, 그 아시죠? 은은한데 예쁜 게 더 힘들어요. 대놓고 막 꾹꾹꾹 해서 예쁜 건 쉬운데 아닌 척하면서 예쁜 게 더 힘들거든요. <laughs> 근데 이 제품을 발랐다고 하는 거예요. 딱 이 컬러. 이게 여러분 제가 지금 바른 컬러예요. 어때요? 속광이 진짜 미쳤거든요. 이거를 한번 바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왼쪽 볼 봐봐요. 너무 달라. 원래 이렇게 볼터치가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지우고 왔고요. 이렇게 저는 쫑쫑쫑 이 정도 앞볼에 이만큼 합니다. 많아 보이죠, 여러분? 전혀 많지 않아요. 그 외에 우리 어릴 때 수채화 그리면 딱 도화지에 붓대면 수채화가 이렇게 샥 물들잖아요. 딱 그런 느낌으로 얘가 흡수가 되거든요. 저 꽤 많이 발랐는데도 엄청 은은하죠? 이렇게 진짜 몇 번을 덧발라도 여러분 텁텁하고 뭐 무겁고 뭐 너무 과해지고 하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냥 사람이 되게 맑아 보여요. 여기 보세요. 여기 주먹. 너무 마음에 들잖아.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왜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알겠다. 확실히 생기가 싹 살아났어요. 제가 쓰고 있는 이 컬러는 베어리인데 이 컬러가 제일 유명하거든요. 진짜 멀멀한 핑크 베이지 같은 느낌이거든요. 웜 쿨도 상관없고 메이크업을 연하게 하시는 분들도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그렇다고 약간 눈화장을 진하게 하는 분들이 안 어울리냐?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전국에 있는 웬만한 여성분들 다 잘 쓸 것 같은? 요거 지금 롯데온에서 행사할 때도 이렇게 듀오 세트에 막 퍼프도 주는 구성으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한 번만 써보세요. 진짜 예쁘죠? 솔직히 여러분. 저 말고 제 얼굴 말고 이 볼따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여러분 아무거나 소개하지 않아요. 진짜 많이 예쁜 거, 많이 괜찮은 것만 보여드리니까 제 인생 블러셔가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자, 가을에 또 예뻐지고 싶은데 예뻐지려면 또 피부가 좋아 보이는 게 제일 또 1순위죠. 저 지금 솔직히 좀 피부 좋아 보이지 않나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쿠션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짜잔! 에스쁘아의 비벨벳 커버 쿠션인데요. 이것도 이미 명성이 자자한 에스쁘아의 쿠션이잖아요. 또 또 또 청개구리 심보 레전드. 너무 또 막 커버력이 좋다고 하니까 아, 너무 나랑 안 맞는 거 아닐까 하고 안 써보다가 진짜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이거 디어달리아도 그렇고 그냥 앞으로 입을 다물라고요. 잘 되는 집은 다 잘 되는 이유가 있고 줄 서는 맛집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일단 이건 첫 번째, 커버가 너무 잘 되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밀착이 그냥 샥 잘 돼요. 좀 최근에 여드름이 원래 안 나다가 이런 데 약간 뾰루지 올라오고 막 하더라고요. 컨실러를 진짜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러분 요즘에는 이 에스쁘아 쿠션 하나로만 베이스를 깔아주고 있는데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지금 딱 봐도 피부 괜찮지 않나요? 최근까지도 엄청 더웠잖아요. 폭염 알림 주의보 맨날 오는 날에도 무너질 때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것도 많이 없고 이게 유명해진 이유가 그거래요. 모공 커버, 홍조 커버에 진짜 유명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 쿠션이 또 엄청 엄청 더 입소문을 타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요런데 되게 핏줄이 잘 보이는 타입이거든요. 커버를 해볼게요. 종종종종종. 어때요 여러분? 조금 발랐는데 확실히 좀 더 가려졌죠? 초록색 핏줄이 확실히 잘 가려지고 모공을 싹 커버를 잘 해줘가지고 얘가 되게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시죠? 에스쁘아 쿠션은 퍼프가 맛집이에요. 제가 이 퍼프는 올리브영에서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많이 써봤는데 정말 찰떡궁합이다. 그래서 진짜 얘는 얼굴에 딱 바르면 촥 달라붙으면서 커버가 싹 되면서 사람이 무결점 피부인 척 할 수 있게 이 쿠션이 도와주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요거는 제가 써보니까 좀 건성이신 분들 있죠? 극건성이신 분들은 확실히 좀 기초 스킨케어를 탄탄하게 해주시고 토너를 두세 번 레이어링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수분을 빵빵하게 잘 주신 다음에 요 쿠션을 써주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피부가 안 좋은 사람만 써야 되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완전 소량씩 있죠? 조금 조금만 바르면 또 피부가 엄청 더 좋아 보이거든요. 피부가 좋으신 분들도 그냥 편하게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laughs> 제가 힘들어서 좀 기대면서 소개해도 될까요? 공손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엄청나게 유명한 제품이죠, 여러분. 패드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기도 하고. 짠! 아비브의 어성초 흔적 에센스 패드인데요. 여러분, 패드계의 클래식, 패드계의 대선배 같은 느낌이거든요. 왜냐면 패드가 정말 지금은 5만 개가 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렇게까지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아비브는 정말 초창기 때부터 이렇게 패드를 만든 브랜드로 저 알고 있는데 이게 정말 좋아요. 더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이게 여러분, 애가 2차 성징을 한 거예요. 제 얼굴에 딱 대면요, 한쪽 볼을 정말 다 가려주거든요. 커지니까 너무 좋잖아요. 거거익선 아시죠? 거거익선? 이렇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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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붙이고 드라이 하면은 이제 얼굴이 메마를 틈이 없고 머리 말릴 때 너무 좋더라고요. 마스크팩이 아니에요. 마스크팩이 아닌데 안에 에센스가 그냥 찰박하게 아주 그득그득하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패드 하나 올려가지고 좀 거슬리는 잡티나 흔적 이런 거 케어하기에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그리고 또 이번 뷰세라 때 1+1 구성이래요. 그 1+1 구성에 또 할인까지 들어가거든요. 진짜 이번에 사야지 좀 이득이에요. 그리고 이런 패드를 저는 너무 비싼 거 사잖아요. 이거 하나 써서 쓰는데 너무 눈치 보여요. <laughs> 하나로 얼굴 계속 닦고 사람이 좀 구질구질해지더라고요. 이 한 장당 금액을 조금이라도 낮춰서 구매를 하면은 걱정 없이 쓰고 할 수 있더라고요. 저처럼 패드를 좀 많이 쓰시는 분들이나 드라이 할 때 쓰시는 분들, 아니면 진짜 데일리로 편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뷰세라 때 좋은 구성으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사신다고 저한테 뭐 떨어지는 거 없고 <laughs> 그렇거든요. 진짜 구성이 너무 좋아서 제가 또 강조를 하고 갑니다. 자, 그 다음은 오늘 제 찐템들이 좀 많이 나오네. 코스알엑스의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인데요. 진짜 좋아요. 이걸 저는 언제 처음 써봤냐? 제가 올리브영에서 다른 코스알엑스 제품을 구매했는데 그 제품에 이게 이제 붙어 있었어요. 사은품으로 딸려왔으니까 같이 한번 써봐야지 하고 썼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코스알엑스 다른 제품이랑 궁합도 좋고 다른 제가 쓰는 수많은 세럼들이랑 같이 써도 정말 뭐 밀리고 들뜨고 하는 거 없고 오히려 되게 진짜 그 내가 쓰는 세럼의 효능을 딱 뭔가 boosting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이게 이름이 진짜 부스터 세럼이잖아요. 니 값을 제대로 한다. 이게 또 펩타이드 성분이어가지고 실제로 딱 바르면 얼굴의 수분감도 그냥 되게 가볍게 잘 채워주는 느낌이 들고 가벼운데 뭔가 알찬 그런 퍼스트 세럼 느낌으로 나이트 스킨케어 할 때도 잘 쓰지만 아침에 우리가 화장 전에 스킨케어 할 때도 얘 가볍게 딱 발라주고 그 다음에 가벼운 크림 발라주면 뜨는 일이 하나도 없고 정말 안 써보신 분들이 있다면 좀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한 번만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퍼스트 세럼이잖아요. 저는 이거를 화장실에 둡니다. 씻고 몸 닦고 얼굴 닦자마자 바로 이거를 발라주면 정말 피부 건조할 틈도 없고 너무 좋고요. 완전 기초 제품 처음에 바르는 게 또 은근히 고민되거든요. 토너 이런 거 뭐 사야 될지. 그거 고민되시는 분들은 이 제품 진짜 한번 써보세요. 제 주변에 코스알엑스 광인이 한 분 계시거든요. <laughs> 그분도 이거 너무 좋다고 극찬을 했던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기초, 마지막 기초 제품인데요. 짠! 요 이니스프리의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 저도 이제 최근 들어서 써본 제품이거든요. 아니 여러분 그 레티놀 성분 아시죠? 이제 워낙 이제 유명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분이잖아요. 약간 이제 모공이나 색소 침착 이런 거에 이제 또 레티놀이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근데 이 레티놀이 조금 자극적이진 않을까 하고 걱정이 될 수가 있는데 요거 이니스프리 제품은 민감 피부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도록 나온 저자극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자극적이면 아무래도 매일매일 손이 가기엔 좀 부담스럽거든요. 우리가 썼다가 뒤집어지면 어떡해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성분이어도 손이 잘 안 가게 되는데 저자극 제품이니까 손이 정말 잘 갑니다. 저는 이제 좀 앰플이나 세럼류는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다르게 쓰거든요. 그래서 쓰는 제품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저는 주 1, 2회 정도 쓰고 있단 말이에요. 레티놀이 좀 그래요. 잘 쓰면 깐달걀같이 좀 만들어주거든요. 쌩얼을. 그러니까 우리가 뭐 화장하면 다 피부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쌩얼도 좀 피부가 좋아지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어쨌든 쓰면 깐달걀같이 뭔가 뽀도독한 피부를 만들어준달까요? 이것도 이제 롯데온 그 뷰세라 행사 때 얘는 또 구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본품이랑요. 이 본품이 50ml예요. 근데 이 50ml에 10ml짜리 샘플 4개가 나간대요. 그러면 더하기를 해보면 여러분 90ml예요. 90ml를 또 하나 가격으로 심지어 할인된 금액으로까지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살짝 좀 엄청난 이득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10ml 선크림까지 나간대요. 또 합리적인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 역대급 구성 그리고 할인가에다가 짠! 요 민휘피 구독자 할인 쿠폰까지 쓰면은 완전 뱅이득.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릴 바디 제품들을 가져왔는데요. 첫 번째로는 짠! 요 아비노의 릴리프 바디워시입니다. 요것도 제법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옛날에 목욕템을 올렸었는데 바디워시를 추천해달라는 댓글들이 꽤 있었거든요. 근데 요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좀 라벤더인데 좀 약간 은은한 스타일이거든요. 이거 여러분 샤워할 때 물에 묻혀서 쓰잖아요. 그러니까 물 또 왔어요. 물 또 넣고 기도하려고요. 뻥이고요. 향을 맡아볼게요. 이롱 비롱 비롱. 이렇게 하니까 되게 향이 더 좋다. 근데 이게 약간 라벤더의 꽃향기에 어떻게 보면 저는 뭔가 비누향도 느껴져요. 그래서 향이 되게 좋고 향이 너무 세서 좀 머리 아픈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게 정말 좋습니다. 양이 진짜 많은데 금액이 애초에 막 높지가 않아가지고 요거 너무 괜찮고, 근데 또 이게 라벤더 계열이잖아요. 라벤더 계열의 또 다른 바디워시가 있거든요. <laughs> 요거 러쉬의 슬리피 샤워 젤이에요. 러쉬에서 슬리피 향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슬리피가 왜 이름이 슬리피냐? 잠을 잘 오게 해줘서 슬리피예요. 아비노는 정말 은은하고 얘가 더 향이 발향력이 좀 강한 느낌이거든요. 진짜 제가 거짓말이 아니라 이렇게 맡아도 향이 나요. 근데 얘는 보면은 달콤한 통카 그리고 라벤더 그리고 그 일랑일랑 오일인가? 그 향도 같이 들어가 있대요. 묘한 꽃향기가 살짝 느껴지거든요. 아비노도 정말 촉촉하고 좋은데 조금 더 촉촉한 마무리감은 러쉬가 조금 더 좋았다. 하지만 러쉬는 좀 가격대가 있잖아요. 좀 이렇게 뷰세라 행사할 때 또 보시면 좋고, 얘는 용량이 커서 조금 더 가격대가 높지만 얘도 은근히 한 번 사면 오래 쓰거든요. 향 이름이 슬리피여서 괜히 이제 또 플라시보 효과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일단 샤워를 하면서부터 기분이 좋아요. 샤워를 좀 오래 이렇게 하게 돼요. 나도 모르게. 그러면 이제 또 따뜻한 물로 내 몸을 싹 적셔주니까 몸도 릴렉스 되는 기분이고 향이 좋으니까 애초에 좀 기분도 좀 좋아져요. 약간 화도 좀 완화되고 약간 야마스패너 도는 일이 있었다. 누가 내 분노 버튼을 딸깍 눌렀다 하는 날 이렇게 좋은 향으로 좀 샤워를 하면 전 좀 이렇게 분노가 좀 가라앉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러쉬는 또 좋은 게 두 개만 해도 그냥 공간이 좀 힙해지는 느낌? 뭔가 이제 좀 인테리어가 되는 느낌이어서 화테리어, 화장실 인테리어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런 러쉬 제품도 더 좋겠죠? 제품 자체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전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좀 용량 작은 것부터 여러 번 썼었거든요. 이거 두 개는 제가 다 두 통 이상 써보고 추천을 해드리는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짜잔! 요 보로탈코 크림입니다. 9월이 되고 가을 겨울 시즌이 되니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 바디 로션인데요. 요거 보로탈코 크림도 정말 향이 좋아서 아마 쓰시는 분들이 이미 계실 수도 있어요. 좀 진하고 묵직한 살냄새 느낌이거든요. 그런 좀 머스키향 아니면 좀 살냄새향, 비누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저는 뭔가 봄, 여름보다는 이제 좀 다가올 가을, 겨울에 쓰면 더 좋은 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제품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얘가 발향력이 너무 좋으니까 오히려 낮보다는 낮에는 좀 이제 내가 뿌리고 싶은 향수 이런 걸 조금 많이 뿌리고 밤에 자기 전에 더 많이 손이 가는 제품입니다. 제가 또 한번 몸에 발라볼까요? 이렇게 생크림 같은 타입이에요. 요거를 딱 몸에 바르잖아요. 애가 흡수가 막 빠르진 않아요. 좀 많이 많이 문질문질을 해야 되고 그 대신에 뭐 몸에 보습감도 잘 채워주고 바르고 막 바로 날아가고 건조한 느낌 바로 드는 바디로션은 아니에요. 그리고 요거는 또 좋은 게 향이 정말 오래가요. 무슨 향수같이 애가 향이 정말 퍼지거든요. 팔에만 발랐는데 지금 이 공간의 공기가 이 향으로 가득 찼어요. 이 제품은 약간 향수는 머리 아파하는데 좀 좋은 향기 내고 싶다, 나는 바디로션으로 향을 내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고, 대신에 저는 요거는 너무너무 많이 바르면 조금 머리 아플 때가 있더라고요. 자칫하면 조금 소량씩만 발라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딱 가을에 뭔가 코트 입을 때? 그럴 때 딱 잘 어울리는 느낌의 향이어가지고 그래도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러분 마지막 제품인데요. 짠! 요 더바디샵의 베스 글로브입니다. 저 개구리 같죠? 개구리. 제가 또 목욕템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또 제가 <laughs> 최근에 잘 쓰고 있는 목욕 타올이에요. 저번 목욕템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죠. 정준산업 요술장갑 그 때밀이 타올을 소개해드렸었는데 걔는 이제 때밀이 타올이고 얘는 또 이제 다른 용도예요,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다른 용도고 그냥 끼는 순간부터 느껴지는데 더 까칠까칠해요. 만져지는 느낌부터가 더 까칠까칠하거든요. 이렇게 막 너무 자극감이 있는 제품을 좋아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사람이 좀 약간 가끔 몸을 빡빡빡빡 닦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어떨 때 쓰냐, 이거 제가 실제로 쓰던 거라 약간 젖어 있는데 팔꿈치나 약간 발 뒤꿈치나 뭔가 조금 더 빡빡빡 세게 해도 별로 피부가 예민하지 않은 부위 있죠. 그런데 사용해줄 때 얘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막 그런다고 당연히 막 너무 미친 듯이 자극적인 건 아니고 비교적 다른 제품들보다는 자극적이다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게 또 좋았던 게 장갑이잖아요. 장갑. 이렇게 다섯 손가락 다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 이런 귀 뒤에 잘 닦아줘야 되는 거 알죠? 깔끔하게 닦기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 바디 타올, 막 바디 볼 같은 거는 세세하게 닿을 수가 없잖아요. 요거는 그냥 장갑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바로 이렇게 닦여요. 그리고 이건 또 좋았던 게 약간 바디 스크럽 있죠? 이렇게 설탕같이 사각사각한 제형의 바디 스크럽 쓸 때 있잖아요. 그걸 딱 이렇게 몸에 묻히고 얘로 이렇게 밀잖아요. <laughs> 그러면 진짜 시원해요. 적당히 살살 해주거든요. 그러면 얘가 애초에 조금 이렇게 시원한 타입이니까 그냥 가볍게 밀어도 너무 몸이 시원하게 각질이 제거가 됩니다. 아, 그리고 이게 또 좋았던 게 이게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상표처럼 이렇게 넣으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빼면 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 같은 데 이렇게 딱 걸어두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말릴 때도 이거 막 수건걸이 하면은 반으로 접히고 불편하잖아요. 그럼 더 천천히 마르고 여러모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거 그리고 가격대도 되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롯데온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번에 제가 또 9월 맞이해서 잘 쓰고 있는 뷰티템들을 좀 몇 가지 모아와봤는데요. 또 오늘도 카테고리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왔는데 너무 찐으로 잘 썼던 제품들 할인가에 이렇게 좋은 <laughs> 가격에 소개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신나고 진짜 뿌듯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얘기를 해드리자면 롯데온 뷰세라 대박 행사가 9월 8일부터 또 14일까지 하고 있거든요. 그런 뷰티 카테고리 한해가지고 매일매일 뭐 그런 raffle 이벤트도 하고 있대요. 행사를 정말 크게 열었어요. 그러니까 그 파티에 좀 참석을 해주세요. <laughs> 파티 열었는데 아무도 참석 안 해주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주최자가. 또 정말 제가 보여드린 것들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있다면 민휘피 그 시크릿 쿠폰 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거 꼭 사용하셔서 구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게 사실은 9월 1일부터 하고 있었어요, 뷰세라 행사를. 매일매일 이제 좀 다른 브랜드로 릴레이 브랜드 행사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뭔가 좀 많이 하고 계세요. 기왕이면 혜택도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뿌듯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이벤트도 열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상품도 받아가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일단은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이 영상을 8월 말에 찍고 있지만 영상은 9월 달에 올라가잖아요. 그때쯤에는 지금보다 날씨가 풀렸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뒷다뒷다 덥거든요. 근데 그때도 덥겠죠? 저는 9월만 되면 정말 딱 가을이 온 것 같은 뭔가 그 심리적인 기분이 딱 들거든요. 9라는 숫자가 가을 같아요. 또 이제 9월 달에는 제가 또 앞으로 가을에 또 하면 예쁜 것들, 좋은 것들, 또 꿀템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9월도 잘 지내봅시다. 안녕!
아마도 그건 사랑이었을 거야. 희미하게 떠오르는 기억이 이제야 그 마음을 알아버렸네. 그대 눈에 비친 나의 모습을 아마도 그건 사랑이었을 거야. 돌아보면 아쉬운 그날들이 자꾸만 아픔으로 내게 찾아와 떨리는 가슴 나를 슬프게 하네. 차가운 내 마음에 남은 너의 뒷모습 열린 문틈으로 너는 내게 다가올 것 같아. 한참을 멍하니 문만 바라보다 아침 햇살에 눈을 뜨고 말았네. 사랑 그것은 엇갈린 너와 나의 시간들 스산한 바람처럼 지나쳐갔네. 사랑 그것은 알 수 없는 나의 그리움, 남아있는 나의 깊은 미련들. 스뚜뚜뚜루뚜뚜루 뚜루루 스뚜 뚜뚜뚜루뚜뚜루 뚜루 스뚜뚜. 차가운 내 마음에 남은 너의 뒷모습, 열린 문틈으로 너는 내게 다가올 것 같아. 한참을 멍하니 문만 바라보다 아침 햇살에 눈을 뜨고 말았네. 사랑 그것은 엇갈린 너와 나의 시간들, 스산한 바람처럼 지나쳐갔네. 사랑 그것은 알 수 없는 나의 그리움, 남아있는 나의 깊은 미련들. 사랑 그것은 엇갈린 너와 나의 시간들.